네, 목요일 오전 아침이고요. 오늘은 오전에 스포인에서 스승님과 등 운동을 할 예정입니다. 백 데이죠. 네, 굉장히 긴장되고요. 오늘 공복 체중 재보니까 77.3kg 정도 나오더라고요. 일요일까지 75까지 한번 빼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 <laughs> 오전 등 운동하고 광교에서 1차 미팅, 업무 미팅 이후에 2차전 운동 왔습니다. 미팅하고 나니까 배가 엄청 고픈데 그래도 오늘 탄수 화물 양 지켜보려고요. 한 75 플랫 찍을 때까지는 쭉 식단 한번 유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힘내세요. 화이팅!
우연히 눈을 떠보니 이 세상에 태어나 있었고 네가 있는 곳이었다. 서서히 몸에 배어버린 사소한 습관들이 내게로 가는 길을 내게 알려줘. 조금이라기엔 너무 길을 네가 없는 듯이 우연이라기엔 너도 다 정해진 듯이 사랑도 이별도 You can make it happen, you can make it happen. 우연이라기엔 너도 다 정해진 듯이 만약 네가 그때 그곳을 헤매지 않았더라면, 그날 네가 나왔던 이별 불안했었더라면, 네 뒤를 따라 걷던 곳, 너가 떨어뜨렸던 곳, 위태롭던 시간 속 서로를 기다려왔어. 운명이.
네, 불금입니다. 오후에 어깨 운동이랑 유산소 1시간 타고요. 나와서 바로 식단, 네 번째 식사 하고 있습니다. 이번에는 이제 대회가 열릴 것 같아서 다이어트를 진짜 찐으로 <laughs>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찐이라는 게 뭐냐면, 안 열릴 것 같으면 이렇게 먹고 배고프거든요. 근데 이제 열릴 것 같은 느낌이 드니까 참을 수가 있어요.
참을 수가 있고 견딜 수 있고 그리고 운동할 때 조금 더 힘을 낼 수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. 안 열려도 됩니다. 예, 연습했다고 생각을 하고요. 내년에 더 좋은 모습으로 무대 올라가면 되니까 더 열심히 파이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자아자 화이팅! 네, 공포의 레그 데이입니다. 지금 센터 지하주차장 도착해서 부스터 아메리카노 한 잔 먹으면서 운동 전 멘탈 좀 잡고 있습니다. 오늘도 마지막이라는 생각으로 하체 운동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
많은 눈물 흘러 나의 두 눈이 먼데도 그대만 있다면
사랑을 아파본 적 있는 사람들은 알아. 세상에서 가장 아픈 것이 사랑. 기다려도 오지 않을 너를 알아. 하지만 행복한 건 그래도 행복한 건.
사실 못 잊겠는데 그대 없이 못 살겠는데 그래 이별하고 또 잘 사는데 나만은 정말 왜 이러죠. 그댈 잊을 수가 없네요. 그대 나를 떠나가면 안 돼요. 나는 그대밖에 모르고.